서울과 수도권 시민의 식수원 한강. 환경부는 한강의 수질 개선을 위하여 한강 상류의 수변구역을 지정, 특별 관리하고 있습니다. 수변구역은 도로나 경작지 등에서 발생하는 오염물질을 차단하여 한강 수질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환경부에서는 2000년부터 한강 수질 개선을 위해 남한강, 북한강, 경안천 수변구역의 토지를 매수하여 녹지를 조성해오고 있습니다. 수변구역 중에서도 넓은 지역에 걸쳐 조성되어 수질 개선 효과가 뛰어날 뿐 아니라 생태교육이 함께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을 소개합니다. 2004년에 개장한 한강생태학습장은 경기도 양평군 강하면 운심리에 위치하며 71,735제곱미터의 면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강생태학습장은 예전 골재 채취를 하던 곳으로 2001년에 하천변 습지로 복원한 지역입니다. 이곳은 강하 하수처리장과 남한강 사이에 위치하여 하수처리장 유출수를 한 번 더 정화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름 연못, 창포 연못 등 1km의 수로를 지나면서 갈대, 애기부들, 미나리 등 다양한 수생식물들에 의해 자연정화가 이루어져 한강 수질 개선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크게 탐방지구와 완충지구, 그리고 보전지구 3개 구역으로 나눠져 있으며 특히 탐방지구에서는 연중 생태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깨끗한 한강을 위해 만들어진 곳. 이제는 다양한 생물이 자라고 자연과 공존하는 법을 배우는 이곳은 한강 생태학습장입니다. 경기도 양평군 양서면 양수리에 위치한 이곳은 67,154제곱미터의 면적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깨끗한 북한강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2000년 아파트 건설 예정지였던 이곳은 지역 주민, 기업, 정부가 환경보전이라는 공익 실현을 위해 함께 노력한 결과 지난 2004년 생태공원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 결과 아파트 건설 시 예상되었던 하루 약 1,600톤의 생활하수 발생을 근본적으로 막을 수 있었으며 현재는 지역 주민을 위한 휴식 공간으로 하천 생태계를 보호하는 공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양수리 환경생태공원은 기념광장, 야생화광장, 주민광장 등 5개 광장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특히 나선형 계류에서는 북한강 물을 직접 만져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연중 마라톤 대회와 같은 다양한 행사가 개최되고 매년 7만여 명이 공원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아파트가 건설되었다면 느끼지 못했을 자연의 평온함. 우리의 식수원, 깨끗한 한강을 위해 자리하는 이곳은 양수리 환경생태공원입니다. 가평 3회 생태복원지구는 경기도 가평군 청평면 삼회리에 14만 6,202제곱미터에 이르는 면적을 복원한 공간입니다. 기존 옹벽으로 단절되어 있던 하천 생태계를 옹벽을 허물고 지형과 식생을 복원한 공간으로 북한강을 따라 조성되어 수질 개선 효과가 뛰어난 지역입니다. 특히 도로에서 발생하는 오염물질이 북한강에 유입되지 못하도록 정화시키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탐방객 센터에서는 연중 생태교육이 진행되며 환경도서를 볼 수 있는 책방이 마련되어 있어 누구나 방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망대에서 북한강의 동식물을 관찰할 수 있고 탄소 먹는 나무 입양지에서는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는 청그루의 참나무를 볼 수 있습니다. 깨끗한 북한강을 만들기 위한 소중한 공간. 멸종위기 식물 층층 둥글레와 다양한 동식물을 만날 수 있는 삼해지구는 생태교육의 장으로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다. 자연을 위해, 인간을 위해 다 함께 힘을 합쳐 만들어낸 이곳은 가평 3의 생태복원지구입니다.
수도권 시민의 젖줄, 깨끗한 한강을 살리기 위해 태어난 곳. 이제는 수질 개선과 더불어 생태교육의 장으로, 휴식처로 다시 태어난 곳. 한강수계 3대 생태복원지는 우리의 푸른 미래를 시작하는 곳입니다. 한강수계 3대 생태복원지는 여러분의 소중한 물이용 부담금으로 운영관리되고 있습니다.